자, 조금 엣지가 좀 내려야 돼요. 그렇죠? 자, 왼발 발목. 자, 스키 발가락 들어서 네, 지금도 모을 때 조금 발목이 풀려요. 네. 자, 유지하시고. 자, 오른발 또 뒤로. 지금 오른발 좀 앞으로 나오니까 약간 후경됩니다. 네. 자, 돌릴 때 좀 더 힘주는 발이 뒤에 있게, 약간 전후차가 있어야 됩니다. 자, 왼발 뒤에 있게. 자, 조금 더 앞으로 유지하면서, 자, 오른발 뒤로. 자, 오른발 앞으로 안 나오고 있죠? 자, 유지하시고. 좀 더 왼발 앞으로. 네, 자, 여기서. 자, 모아주는 순간에 발목이 자꾸 풀리니까, 자꾸, 예, 그렇죠. 지금 조금 풀리네요. 그렇죠? 자, 발목이 안 풀리게. 엣지가 자꾸 무너져요. 유지하시고, 엣지 안 무너지게 더. 네, 그렇죠. 자, 한 열 번만 하겠습니다. 그리고, 네, 그렇죠, 그렇죠. 어, 예, 지금 좋았네요. 그렇죠? 예, 좋으신데, 조금 더 뒤꿈치, 약간 앞꿈치 힘이 많이 갔어요.
네, 지금 이 엣지 쓰려고 앞꿈치
뒤꿈치 들어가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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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, 예, 좀, 예. 자, 좀 더 오시면 지금 좋았는데, 조금 더, 그렇죠. 뒤꿈치 쓰면서. 네, 예, 그렇죠. 바른 자세 오시고, 예, 그렇죠, 그렇죠. 네, 지금 약간 지금도 오른발 좀 앞으로 나오네요. 네, 오른발 좀 돌렸을 때 바깥발이 뒤에 있어야 돼요. 네, 예, 그렇죠. 자, 여기서 좀 더 돌렸을 때 오른발이 뒤에 있게 돌려서 거기서 이제 왼발 앞으로, 지금 왼발 좀 더 앞으로 가보세요. 좀 더 앞으로 가보세요. 네, 그렇죠, 그렇죠. 그리고, 오케이, 예, 그렇죠. 확실히 왼발이 발목이 안 돼요. 네, 발목이 안 돼요. 앞에 돌아주는 게. 지금 여기서 왼발 모으실 때 왼발 한번 모아보세요. 모으, 자꾸 왼발이 자꾸 돌아가, 너무 많이 돌아가거든요. 그렇죠? 이렇게 한번 발 한번 모아보세요. 자, 돌려서, 그렇죠? 예, 여기 발, 예, 발 한번 모아보세요.
아,
왼발이 너무 이렇게 많이 돌아가는 느낌이죠. 그렇죠? 그게 이렇게 발목 들어서 넘겨야 됩니다. 넘어가야 돼요. 돌리는 게 아니라 방향을 바꾸는 게 아니라, 그렇죠?
아,
엣지가 넘어가야 돼요. 엣지가. 네, 오케이, 오케이.
엣지가 넘어가야 되는 거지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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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처럼 그렇게 돼야 돼요. 그렇죠?
아,
근데 왼발이 발목이 안 들리니까 자꾸 자꾸 돌아가는 거예요. 여기서 좀 더 엣지가 넘어가야 돼요. 엣지가. 예, 그렇죠. 지금 약간 발, 발목이 자꾸 내려가니까 자꾸 방향이 바뀌는 거예요. 좀 더 엣지가, 엣지가 넘어가야 돼요. 엣지가.
엣지가 넘어요.
엣지가 넘어가야 됩니다.
아, 여기서
예, 지금 이제 오른발은 되거든요. 약간, 예, 약, 약간 됐잖아요.
엣지가 넘어가야 네.
그렇죠? 여기서 오른발 가고 왼발 가실 때 왼발에 엣지가 넘어가야 됩니다. 엣지가, 엣지가, 엣지가.
엣지가 넘어가야 돼.
예, 그렇죠, 그렇죠. 근데 지금 왼발 발목이 내려가니까 잘 안 되는 거예요. 왼발 발목이 들어줘요.
발목이 저 이쪽 발목이 시원시원거려요.
예, 그렇죠. 자, 한번, 자, 한, 한 세 번만 더 해보세요. 또 오시고. 예, 그렇죠, 그렇죠.
엣지가 넘어가야 돼.
자, 한 번 더. 예, 그렇죠. 한 번 더 오시고.
아, 이거 벌써 이렇게 넘어가네.
자, 마찬가지 오른발 넘어가게. 예, 그렇죠, 그렇죠. 또 오시고. 자, 왼발 넘어가게요. 자, 왼발 넘어가게. 예, 자, 한 번 더 타볼게요. 또 오시고. 네, 그렇죠. 또 오시고, 한 번 더 해보셔서. 자, 오른발 넘어가게.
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네, 많이 좋아졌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왼발이 약하시니까 왼발 발목 들어주는 거. 네, 그거 조금만 더 연습하시죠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